자, 여섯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2022년 현재 저출산 문제가 노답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출산 문제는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굉장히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출산율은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세계 최강의 저출산 국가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출산율이 0.78명이 그렇습니다. 0.78명. 이게 어느 정도 낮냐면 일본도 출산이 높지 않은데 일본도 1.3가 그래요. 일본하고는 상대가 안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OECD 가입국 중에 가장 낮습니다. <laughs> 앞으로 웃긴 게 뭐냐면 앞으로 더 낮아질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지금도 낮은데 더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왜냐? 저출산율이 올라가려면 결혼을 많이 해야 되는데 결혼을 많이 하지 않잖아. 사실 어느 한쪽의 문제라기보다는 다 문제가 있어요. 사실 뭐 우리나라가 출산율이 낮으면 사실 미래는 사실 밝지 않습니다. 왜 밝지 않냐? 그만큼 태어나서 나라 일꾼으로 일할 사람들이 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다 우리나라는 또 문제가 뭐냐면 우리나라는 또 수명도 길어가지고 노인 인구가 또 많아지게 돼요. 노인은 많지만 젊은 사람은 적어지는. 그럼 나머지 젊은 사람들이 노인들의 어떤 미래를 책임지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딱히 안 보여요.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자분들이 결혼에 대해서 너무 눈이 높다는 거예요. 이런 말 하면 여자들 깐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잘 들으세요. 잘 들으십시오. 예전 결혼하고 지금 결혼하고 차이가 있어. 시대가 변하면서. 근데 여자분들이 결혼에 대해서 눈높이가 사실 많이 높아졌어요. 높아지고 결혼하고 나서도 생활비나 어떤 자녀 양육에 대해서 이 거품이 많이 심해졌어. 그렇다고 버는 돈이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닌데 이 부분의 어떤 문제점을 해결하지 않으면 전 출산이 올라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최근에 뭐 설거지론, 며칠 전에 뭐 마통론 이런 거가 생기면서 일단 결혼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출산을 하려면 결혼을 해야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결혼을 하려면 남자분들이 결혼에 대해서 적극적이어야 돼. 근데 남자분들이 결혼에 대해서 적극적이지 않아요. 오히려 저식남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결혼과 연애를 포기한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어. 왜 그럴까? 남자들 입장에서 뭔가 결혼을 해야 될 여러 가지 메리트를 못 느낀다는 거예요. 못 느낀다는 겁니다.
여기 계신 분들한테 물어볼게요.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남자 결혼해서 얻는 게 뭐가 있죠? 보상을 받는 게 뭐가 있습니까? 사실 우리나라 결혼은 남들이 적극적으로 결혼에 대해서 이제 적극적으로 나서야 결혼이 성립합니다. 근데 남자분들이 결혼에 대해서 저자세예요. 지금 대한민국은 굉장히 초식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자분이 생각하는 이상으로. 남자들 지금 마인드가 좀 결혼을 해야겠다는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저렇게 결혼할 바에 그냥 혼자 사는 게 낫겠다 꼭 얘기하는 사람도 또 늘고 있어. 이건 여자도 마찬가지겠죠. 왜 그럴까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왜냐하면 대한민국 사회에서 남녀 모두 한국 사람이라면 이 유기적인 마인드를 가르침을 받았단 말이에요. 유기적인 마인드가 뭐냐? 남자는 여자랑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나를 닮은 자식을 낳으면서 힘들어도 오순도순 사는 것, 그런 것을 행복한 삶이라고 많이 어른들한테 배웠습니다. 근데 지금의 남자분들이 그걸 거스르기 시작했어요. 왜냐? 행복하지 않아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결혼에 대해서 마음이 떠난 남자들 잡아야 돼. 여자분들 잡는 것보다 남자분들 잡는 게 더 중요해요. 왜 남자들이 결혼에 대해서 등을 돌렸을까? 안 하려고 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자분들도 분명히 할 말이 있겠지만 좀 우리나라 웃긴 게 뭐냐면 여자분들은 자기가 힘든 얘기는 하는데 한번 역으로 얘기하자면 여자분들은 남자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어요. 전 여자분들 입장 생각합니다. 생각하는데 저희가 생각하는 결혼 적령기 여자분들은 좀 자기밖에 몰라요. 좀 심하게 말하면 나이만 먹은 애 같아요. 그런 분들이 많이 보여요. 나이만 결혼 적령기지 멘탈이나 자존감이나 이 결혼에 대한 자세를 봤을 때는 성인인지 애인지 헷갈립니다. 요즘에 그런 말 있잖아. 여자들은 결혼할 때 결혼할 만한 남자를 원하는 게 아니라 아빠를 원한다고. 아빠를 원한다는 건 뭡니까? 자기가 애라는 증거죠. 애 같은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자기가 해달라는 것만 해주고 자기 생각하는 것만 보고 상대방 입장 고려하지 않는 거야. 결혼이라는 게 서로 각자 어려운 거 이해해주고 보듬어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방적으로 자기만 이해받기 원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힘들고 고생하는 건 생각하지 않고, 그럼 무슨 결혼을 합니까? 그거 하셔야 돼. 남자들이 왜 결혼에 대해서 마음을 돌렸는지. 남자들도 결혼하고 싶었어. 원래부터 처음부터 뭐 절친남이 된다거나 초식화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남자분들 왜 절실남이 되었냐 얘기를 들어보면 어디서 문제가 발생하냐면 이 결혼이란 제도의 불공평을 얘기해요. 남자한테 너무 책임감만 많이 강요하고 여자는 거기에 대해서 뭐 숟가락만 들려고 한다. 그리고 뭔가 제대로 멘탈이 잡힌 그런 이제 배우자감을 요즘에 만나기 힘들다. 자기는 가진 것도 없고 나이만 찾는데 상대방한테 너무 많은 걸 요구한다. 그런 분들이 좀 많아요. 차라리 그런 분들 만나서 결혼할 바에는 혼자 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이혼제도도 문제가 많고, 이혼제도 뭐 5년 버티면 반반씩 분할하지 않습니까? 애초에 결혼할 때도 남자가 훨씬 더 많이 부담하는데 이 남자들이 결혼에 대해서 뭔가 이제 이 불공정한 거, 제도적으로 안 좋은 것들에 대해서 불만을 제기하기 시작했어요. 어차피 여자분들이 백날천날 결혼하고 싶다고 얘기해도 남자들이 no라고 얘기하면 할 방법이 없어요. 그렇다고 국제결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아무튼 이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않는 한은 우리나라는 저출산 문제 더 심각해지고 0.78명보다 더 내려갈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 정말 우리나라가 결혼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면 남자들 얘기 들어봐야 돼. 여자분들 얘기 듣는 것보다. 여자들 얘기는 다 들었잖아. 오히려 여자분들 해달라고 해서 해주는 대로 해버리니까 이렇게 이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남자들 의견 들었지도 않고 결혼 남자가 하는 건데 뭔가 번지수가 잘못됐다는 생각 안 듭니까? 자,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하는 와중에 댓글 내용이 굉장히 뭔가 좀 문제가 많습니다. 이 여자분이 적으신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여자분이 적었어요. 네, 근데 사태 파악이 안 되시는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출산의 원인을 여자한테만 돌리는 사회 분위기, 잘못된 인식이 가장 큰 문제야. 저출산의 가장 큰 책임은 남자들의 무능력과 잘못이 더 큰 건데 이거 왜 여자들 탓을 하는 건지 라고 하셨는데 이런 분은 절대 결혼하시면 안 됩니다. 연애도 하시면 안 돼. 예. 아니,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미디어는 저출산의 원인을 여자한테 돌리지 않아요. 남자한테 돌립니다. 남자한테. 어디서 들은 거야 도대체 이런 얘기를. 아니 솔직히 까놓고 얘기합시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 결혼에 대해서 냉정하게 얘기할 때 여기밖에 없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 와서 얘기하잖아요. 어디 가서 얘기합니까 여러분? 오히려 미디어는 저출산의 원인은 남자들이잖아. 남자가 못해서. 아니 남자가 못하는 게 뭐가 있어.
여자만 돌린다고요? 아닙니다. 여자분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지금 남자들 입장 이해해 본 적 있어? 남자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서 일하는지 이해해 본 적 있습니까? 이해하려고 노력도 하지 않잖아요. 받아주기 원하잖아. 내가 봤을 때는요, 지금 여자분들 이기심은 극한으로 올라왔어요. 극한으로. 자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힘들 거라 생각 안 하고 자기만 생각하죠. 자기만. 지금도 이 댓글 보면 자기만 생각하는 거야. 자기만. 자기 입장만 생각하는 거야. 세상이라는 게 자기 입장만 생각하면 안 되죠. 남의 입장도 생각해야 되죠. 그래야 성숙하는 거 아니야. 굉장히 성숙하지 못한 내용이에요. 남자한테 더 많이 돌립니다. 남자한테. 근데 남자가 딱히 내가 봤을 때 결혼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문제를 일으킨 거 없단 말이야. 남자는 오히려 이렇게 얘기해. 너무 남자한테 과도한 책임을 부과하는 게 아닌가, 결혼에 대해서. 남자 이렇게 결혼에 대해서 과대한 책임을 부과하는 것에 문제가 있다. 남자가 무슨 뭐 천하무적도 아니고 어떻게 그렇게 사냐. 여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저출산의 가장 큰 책임은 남자들의 무능력과 잘못인 건데. 한번 생각, <laughs> 무능력요. 그러면 뭐가 무능력하고 뭐가 잘못한 건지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여자분들 얘기하는 거 보면 약간 좀 애 같아. 이거 봐봐. 애 같은 거잖아. 어? 알맹이가 없잖아, 알맹이가. 굉장히 초딩 같은 말 같아. 이래서 답답한 거예요, 여러분. 몸만 어른이지 말하고 행동하는 거는 이 초딩이랑 뭐가 달라. 아니, 그 무능력한 뭐가 무능력한 건지, 잘못한 건 뭘 잘못한 건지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오히려 무능력과 잘못을 여자들이 더 많이 하고 있는데, 아니 남자들이 왜 결혼 안 하려고 그래? 결혼 시장에 왔을 때 선자리 갔을 경우에 왜 남자들이 결혼 안 하려고 합니까? 여자분들 중에 무능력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취집하겠다는 마인드가 뭐예요? 자기가 무능력하다는 거 반증하는 거 아니에요? 왜냐? 남자들은 요즘에 맞벌이한 여자를 원해. 결혼하고 나서 일할 수 있는 사람. 왜냐? 혼자서 생활이 안 되니까. 버거우니까. 그럼 취집하겠다는 마인드 뭐? 그거 무능력한 게 아니야? 그게 무능력한 거 아니야, 경제적으로. 무능력하니까 어떻게 돈 많은 사람 어떻게 연결돼가지고 결혼하겠다는 마인드잖아요. 아니, 그런 결혼이 문제가 없다고 생각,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설거지는 마통눈 보고도 느끼는 게 없어요? 남자 무능력하다는 건 자기가 능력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여자분들 중에 능력 있는 사람 그리 많지 않거든요. 능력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자분들도 있는데 통계적으로 보나 전체적으로 보나 여자분들이 능력 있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그리고 결혼 문화가 됐을 경우 내가 봤을 때 여자분이 잘못한 게 더 많아. 이런 얘기 듣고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결혼이란 거품 것도 여자들이 만든 거잖아. 남자들은 아파트가 아니더라도 여자가 기꺼이 이 결혼 생활 힘들더라도 각오가 돼 있으면 할 입장이야. 근데 여자들이 너무 높은 허들을 요구하다 보니까 그 높은 허들에 대해서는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잘못이 없습니까? 잘못이 있죠. 그러면 그런 높은 허들을 요구할 거면 자기 능력이 있던가. 근데 그런 높은 허들을 요구하는 사람 치고 능력 있는 여자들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능력은 없는데 눈만 높고 해달라는 건 많고 메타인지 안 되고 그게 잘못이 없다는 겁니까? 이게 잘못이 없어? 여러분 잘못이 없습니까? 좀 잘못이 많아 보이는데? 그런 잘못이 많은 것들에 대해서 남자들은 거부하겠다는 거죠. 그런 사람 갈 바에는 결혼 안 하고 만다. 차라리 절신내고 되고 만다. 한번 생각해봐. 왜 남자한테 이것저것 많이 말해? 자기 건 가진 거 없는데 왜 남자한테 이거 말해? 자기가 무능력하다는 증거 아니에요. 자기가 능력이 좋으면 자기가 아파트 사가지고 들어오면 될 거 아니야. 데이트 문화도 그렇잖아. 데이트 문화도 남자가 더 많이 내죠. 훨씬 더 많이 내잖아. 그거 왜 그래? 무능력하니까 남자보다 능력이 떨어지니까 더 많이 내는 거잖아. 능력이 좋으면 자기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데이트 문화, 연애 문화, 결혼 문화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세요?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남자들이 연애나 결혼에 대해서 안 하는 이유는 여자분들의 어떤 잘못된 어떤 선입견과 불공정한 어떤 행동, 거기에 대해 잘못을 느끼기 때문에, 잘못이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응해주지 않겠다, 하지 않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봐봐, 이 댓글도 보면 굉장히 감정적이잖아. 감정적이고 감성적이죠. 이성적이지 않잖아요. 저 이성적으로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이성적으로. 데이터적으로 얘기하잖아요. 아니, 누가 봐도 결혼할 때 남자가 절대적으로 더 많이 부담하고, 남자의 책임이 더 크고, 남자가 뼈 빠지게 일하고, 하다못해 데이트도 남자가 훨씬 더 많이 부담하잖아. 이거 왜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시죠? 본인들도 일하잖아요. 직장 다니잖아. 사회에서 일하잖아요. 남자도 일해요. 여자만 힘든 게 아니야. 남자는 더 힘들어. 남자가 왜 돈을 더 많이 받는지 아시고, 여자보다? 여자분도 그런 생각해 본 적 있어요? 남자가 왜 여자보다 돈을 더 많이 받고 사회 진급을 더 많이 할까? 다른 거 없습니다. 더 힘들게 일하고 더 위험한 일 많이 하고 늦게까지 남아서 하기 때문에 더 많이 받는 거예요. 자기도 많이 받고 싶으면 위험한 일 하세요. 옥상 꼭대기 올라가는 일 하든가, 아니면 화기다는 일 하든가, 밤새는 일 하든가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자기들이 안 하는 거잖아. 이런저런 이유 안 하잖아요. 그리고 월급이 적은 겁니다. 이걸 가지고 불만 얘기하시면 안 되죠.
그리고 남자들이 왜 연애에 대해 기피할까 그거 생각해봐. 원래 연애를 좋아하는 사람인데 왜 안 할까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그 비슷한 남자 또래들한테 왜 너희 나이 때 연애를 안 하냐 물어보세요. 왜 남자들 얘기는 안 들어보냐고. 남자들 얘기 들어보세요. 그럼 남자들이 뭐라고 얘기하지 아십니까? 야, 여자들 잘 들어. 니들도 솔직히 너무 남자한테 이것저것 많이 바라는 거 아니야? 남자들이 힘들어 죽겠는데 자기들 위하는 것만 생각하고 남자를 위하는 건 없어? 그리고 그렇게 연애해서 남는 게 하나도 없는데 뭐 좋다고 연애하는 거야? 남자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동안 남자가 참고 봐줬지만 더 이상 못 참겠어. 잘못된 건 잘못된 거라고 얘기하겠어. 아닌 건 아닌 거라 얘기하겠어. 남자들 얘기를 들어봐야 됩니다. 아니, 결혼 연애에 대해서 남자들이 안 하고 있잖아. 그거 왜 안 하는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남자들한테. 맞잖아요. 남자들도 할 말이 있는데. 지금 여자분들 굉장히 멘탈적으로 건강하지 않아. 멘탈이 굉장히 안 좋아요. 봐봐, 이 멘탈이 안 좋은 댓글이야. 이거 보더라도. 누가 보더라도 그래. 이 댓글 다시면 멘탈이 안 좋아 보여요. 멘탈이 안 좋으니까 논리도 없고 근거도 없고 이성도 없는 그런 댓글을 다는 거겠죠. 감정만 섞인. 그런 댓글 달아주면 누가 오케이 하고 누가 받아주겠습니까? 아무도 안 받아줘요. 그러니까 이런 댓글 달 시간 있으면 본인 현실이나 냉정하게 파악하시고요. 그리고 왜 지금 결혼시장이 이렇게 되었는지 냉정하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 내가 봤을 때는 이 댓글 다신 분이 대한민국 어떤 결혼시장을 확실하게 판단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뭔가 징징대는 것 같습니다. 애도 아니고 언제까지 징징대는 거 받아줄 거라 생각하십니까? 남자분들이. 나이 먹었으면 제발 철 좀 드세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상으로 여섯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